닭가슴살 고민 끝. 저칼로리 다이어트의 필수품. 가성비 갑 닭가슴살 추천. 득근파티와 함께 맛있고 간편하게 건강한 삶을 시작해봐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기 어렵다고요? 이제 득근파티 통닭가슴살 혼합 백 그램 삼십 개 패키지로 그 고민은 날려버리세요. 다양한 맛과 촉촉함이 일품이라서 질릴 틈 없이 매일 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개별 포장 덕분에 어디서든 간단하게 꺼내 먹기 딱이죠. 바쁜 아침이나 시간이 없을 때 쉽게 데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답니다. 득근파티로 스마트하고 건강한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다양한 소스로 즐기는 닭가슴살의 혁신. 바쁜 하루에 건강한 식사, 포기하지 않아도 돼요. 시간이 없고 영양이 필요하다면 걱정 마세요. 한끼통살 닭가슴살 소스 십사 종 세트가 있으니까요. 전자레인지에 몇 분만 투자하면 다양한 소스와 함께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마음껏 즐길 수 있답니다. 바쁜 일상에서도 영양을 놓치지 않는 현명한 선택인 거죠. 매일매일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어 질리지 않아요. 특히 점심으로 먹기 좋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닭가슴살. 다이어트 중에도 이 맛 때문에 계속 손이 간다는 사용자들의 리뷰도 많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해서 건강하고 맛있는 선택을 해보세요. 신선함을 가득 담아 대량으로 즐겨보세요. 대량 구매 후 신선도를 걱정하셨나요? 이제 안심하세요. 여기 한강식품 닭가슴살 오 킬로그램 냉장 제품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대량 구매에도 신선도 유지가 탁월하고 유통기한이 길어 장기간 보관하기 좋아요. 매일의 건강한 식단에 딱 맞는 선택입니다. 써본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니 냉동보다 저렴해서 부담없이 대량 구매하기 좋다고 해요. 게다가 치킨가스로 만들어 먹으면 촉촉하고 상큼한 맛이 예술이라고 하네요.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 건강한 식단의 시작을 함께하세요.